이 이사야서 삼십육 장 삼십칠 장을 읽으면서 왜 하나님께서 이 히스기야 왕이 베옷을 갈아입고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하나님께만 그 위기 상황 속에서 기도했는가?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이유가 무엇인가? 한번 스스로 질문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왜 우리에게 지금 이사야 선지를 통하여 말씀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어떤 질문을 해보라고 하면 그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떤 질문이냐? 히스기야 왕과 유다 백성들이 했던 똑같은 질문. 그 질문이 무엇일까요? 두 가지입니다. 나는 지금 누구를 의지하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이 정말로 내 삶에 역사하실 것을 믿고 있는가? 이 질문을 하나님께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가 생각하라고 주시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인생의 위기 가운데 앞이 보이지 않고 정말 내가 이걸 해야 될까 자신감도 없고 자원도 부족하고 너무나 힘이 들고 보이지 않는 그런 어려움이 있으면 여러분, 누구를 의지하고 무엇을 의지하고 계실 것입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믿고 나아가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나의 구세주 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우리가 믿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은혜가 너무나 크고 내가 이제는 살든지 죽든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기뻐하는 일을 하겠습니다. 내가 기뻐하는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 일을 내가 하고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고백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우리 삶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실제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도 아니고 우상의 하나님도 아니에요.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의 담대한 믿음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으로 경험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 회개하고 주님 부족한 믿음을 주님 보시옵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은 은혜 내려주셔서 오늘 내가 믿음으로 믿음으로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갈 때 내가 누구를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고 환경을 의지하지 않고 주님을 의지합니다. 그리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는 나에게 역사하시고 나의 삶 속에 반드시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